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그룹 공식 블로그에 이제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자, 다음 주에 이제 개최되는 칠월 이일 FDA Type A 미팅 관련해서 열 가지 내용 관련해서 올라왔는데요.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 공식 블로그에 이 공지사항이라든지 기획 스토리 여기에 이제 업데이트가 아, 이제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계속 좀 확인해야 되겠죠. 결국 이번 주에 가장 중요했던 거는 사실 이제 다음 주에 개최되는 항서제약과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이제 같이 어, 참여하는 에프디에이와의 Type A 미팅입니다. 이 Type A 미팅이 가장 핵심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뭐 씨알 letter를 받아가지고 이 과정이 일단은 중지되어서 수정 보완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 어, 씨알 letter에서 이제 구체적인 적시사항이 없게 나오는 경우도 FDA 트렌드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Type A 미팅을 신청했고, 자, 이 부분들이 날짜까지 잡혔기 때문에 이 미팅의 결과를 통해서 어, 씨알 letter를 얼마만큼 이제 수정 보완하는 시간을 빨리 줄여서 resubmission으로 가는 어떤 단계이기 때문에 FDA 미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미팅을 앞두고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왔다가 수요일부터 이제 어, 결국 이제 어, 씨비 관련되는 공시가 나오고 난 다음부터 이제 주가가 예, 내려서 오늘도 이제 큰 폭으로 좀 내렸던 모습인데요. 자, 회사가 밝혔던 어, 열 가지 내용들 이 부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길게 이제 블로그 글에 올라왔는데요. 칠월 이일 에프디에이와의 어, Type A 미팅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린다. 예정된 미팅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기대감은 단순히 미팅의 기대감이 아니라 resubmission을 얼마만큼 빨리 할 수 있을까? 그리고 resubmission에 허가를 넣는다는 말은 씨알 letter의 수정 보완을 해서 에프디에이의 씨디알에서 예, acceptance letter를 보내서 그러면 어느 정도 수정 완료했다는 부분들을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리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리뷰의 과정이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냐 요렇게 되어서 이제 기간 여기는 이 개월이 여기 육 개월 잡혀서 새롭게 이제 PDUFA goal date도 잡히거든요. 그럼 요런 어떤 프레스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초가 이제 FDA 미팅이니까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제 변곡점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대가 있는 상황에서 야, 그 이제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 이제 시비가 예, 삼백억대, 삼백삼십억대 이제 나오는 것들이 이제 빌미가 되면서 어, 이제 에프디에이 어떤 기대감에도 이 변수로 이제 투심에 영향을 주는 어떤 루머들이 나오면서 이제 오늘 오후에 어, 그 관련되어서 이제 진행 사항을 어, 알려드린다. 요런 어떤 내지 그 요지의 내용들을 이해하시면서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병용으로 한 간암 신약을 허가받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리뷰를 받는 과정에서 항서제약의 이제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은 브이엘에이고, 그 다음에 씨엠씨 실사 결과 어, 씨알 레터를 받았다. 예. 요게 이제 오월 십칠일에 그 항서제약이 이제 뭐 상해 증권거래소에서 어, 밝혔던 공시와, 그 다음에 이제 진양곤 회장이 이제 오월 십칠일 장전에 유튜브에 나와서 했던 내용하고 뭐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신약 자체와, 이거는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에 있어서의 씨엠씨에는 문제가 없었죠. 예. 그러니까 항서제약의 지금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씨알 레터를 받았던 부분으로 이 명확하게 이제 구분은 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결국 이제 이런 씨알 레터가 나왔을 때 다른 어떤 어, 회사에서의 어떤 씨알 레터가 나왔을 때 가장 중요했던 부분들이 약의 어떤 안전성과 유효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씨알 레터를 받으면 조금 빠지는 게 아니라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빠집니다. 예, 그만큼 어, 씨알 레터가 나왔을 때는 어, 충격은 뭐 불가피한 것이고요. 근데 이제 resubmission까지 과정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 기대감이 있으려면 약의 안전성, 유효성 여기에서는 문제가 없어야 되고 재임상을 요구할 정도가 아니어야 된다. 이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국 같은 경우도 씨알 레터 받으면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내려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이제 팩트 확인을 하시면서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Type A 미팅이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 이제 질문들이 있어서 제가 어제 하고 오늘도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클래스 원, 투를 결정하는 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물어보시는 분인데 Type A 미팅을 통해 가지고 뭐 심지어는 뭐 승인이 날 수도 있지 않냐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고요. 이번 Type A 미팅은 에프디에이 의견을 묻는 겁니다. 왜냐하면 씨알 레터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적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을 뭐 해야 되는지 이 의견을 이제 청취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듣고 아, 이걸 우리가 수정해서 어, resubmission을 넣으면 되겠구나. 그 기간을 어떻게 이제 준비하는 기간이 단축되는지, 빠른 경우는 이제 한 달 이내에 이제 resubmission 넣는 경우도 있고, 이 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resubmission 빨리 됐느냐, 이걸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어, 하는 어떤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세 번째는 캄넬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이제 실사 십이월 달에 했잖아요. 그래서 일월에 지적된 내용에 대해 에, 항서제약은 모두 답변하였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십이월 달에 진행되었으면 마지막 날에 폼 사팔삼이 나가요. 그러니까 폼 사팔삼은 나중에 발행되는 게 아니라 그냥 마지막 실사 마지막 날에 이제 가고 이것들 항서, 항서제약의 경영진이 있는 상황에서 미팅도 하고 알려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심사관들은 삼십 일 안에 이 최종 보고서를 만들어야 돼요. 이아이알을. 예, 이아이알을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폼 사팔삼이 이제 지적이 되었던 건 일월이 아니라, 어, 이제 십이월 달에 실사가 끝나면서 이 부분을 알았던 거고, 그러면 이제 이 과정에서 일월 안에, 일월 안에 이제 그 십오 일 안에 일 차나 이 차나 해서 회신을 보내야 됩니다. 이 카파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이런, 이런 계획으로 하겠다. 이게 이제 에프디에이와 상호 이제 교류를 하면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보면서 이제 이아이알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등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료는 이아이알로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서제약이 이제 답변했다는 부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에프디에이에서 최종적으로 이 부분을 이아이알로 어, 등급을 뭐 브이에이아이나 엔에이아이나 오에이아이로 해야 되고, 폼 사팔삼이 나갔기 때문에 어, 이 브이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으로 처리가 되어야지만 이 부분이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디에이는 항서제약의 답변에 대해서 어, 추가 지적 사항이 없다. 그러니까 요런 어떤 멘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에프디에이는 최종적인 부분을 이아이알로 만들면서 여기에서 이제 최종적인 부분을 항서제약이 확인해 줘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오픈 데이터이기 때문에 항서제약이 이아이알로 뭐 브이아이가 떴다, 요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이제 이게 마무리가 되는데, 그 요렇게 이제 프로세스를 어 좀 정확하게 인지를 하면서 이제 이 부분을 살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씨엠씨 실사 결국 어, 지적사항에 대해서 결국 이제 폼 사팔삼이 나갔기 때문에요. 지적을 했다는 말은 폼 사팔삼이 나갔다는 부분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프랭크 지앙 그 항서제약의 이제 부사장이 어 이제 바이오 포럼 때 와서 facility라고 이야기하고 공정이 아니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공정에 관련되는 하나와 또 이제 몇 가지 마이너한 지적을 받았다. 공정에 관련되는 부분 아니라고 하다가 이제 오늘은 또 이제 공정에 관련되는 부분 하나가 또 이게 나와요. 그 다음에 마이너한 사항은 이제 facility 관련되는 부분이 이게 할 때마다 조금씩 디테일하게 뭐가 그 체계적으로 지금 어 이제 뭐 회사라든지 기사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굉장히 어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에서 시장이 조금 있는 부분이니까 처음부터 사실은 이제 이게 이야기를 할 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계속 이제 할 때마다 다르고 어 정리할 때도 이제 또 새로 뭐가 추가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뭐 아쉬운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 관련해서는 이월달, 삼월달에 모두 네 차례의 테스트를 통해서 모두 문제 없었음을 데이터를 인정했다. 그러면 나머지 마이너한 사안도 충분히 잘 보완했음을 에프디에이에다 답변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답변했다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서제약이 해야 될 것을 다 했다는 부분으로 에프디에이 보내면 에프디에이는 마무리를 이제 이아이알로 하기 때문에 이아이알에 이제 이 부분들을 마무리해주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마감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이제 PDUFA goal date까지 끝나지 않으면 보통 이제 처리를 어떻게 하냐면 스폰서 입장에서 이 오월 십육일까지 이게 완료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들 알았으면 서로 상의하며 PDUFA date를 좀 연장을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왜 좀 안 했을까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냥 어, 우리는 할 거를 다 했기 때문에 어, 잘 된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면 안 되는 부분인데 이제 요렇게 지금 어, 이야기가 좀 기존 거하고 좀 다르게 지금 공정에 관련해서도 이제 네 차례 테스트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한 이야기가 새롭게 지금 나왔죠. 그래서 나머지 사안에 대한 어떤 어, 보완 답변이 에프디에이를 만족시키 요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만족시켰는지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아이알에서 에프디에이가 어떤 등급을 매겨주느냐. 그럼 요걸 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어, 에프디에이에 이제 사전에 그냥 PDUFA date를 좀 연장을 해서 어, 이렇다든지 아니면 이 그 에프디에이는 이 안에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면 당연히 씨알 letter가 뜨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 resubmission 과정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아이알이 이제 뜨는 것을 이번 미팅을 통해서 좀 더 기다려서 이 부분을 뭐 받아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지금 진행 중이어서 이아이알이 아직 에프디에이에서 발급이 안 돼서 어, 만들어지기는 삼십 일 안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보내는 어떤 부분의 과정에서 지금 시간이 걸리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번 미팅 사정에서 알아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팩트를 확인하실 때.
기존의 내용과 좀 추가된 내용이 있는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관점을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보면 항서제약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의 사업과 중요한 상황, 왜냐면 공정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공정이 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facility 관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오픈 데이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의무사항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폼 사팔삼도 그렇고 이아이알도 그렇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사실 다른 쪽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작 중국 내에서는 사실 이제 오월 십육일 이후에 주가 그렇게 급락하지 않았는데 일월 달에 다른 걸로 이제 오에이알 받았을 때 이제 이게 좀 중국에서는 문제가 좀 되었던 부분이거든요. 항서제약 입장에서는 그만큼 이제 어 조금 이제 항서제약 입장도 이 전면적인 이제 검토를 한다는 부분들은 그만큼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 뭐 미팅을 통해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부분들이 어 드러나야지만 이, 이 부분에서 이제 다음 과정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트너사인 에이치엘비 입장을 고려해서 성실히 답변해줬다. 이 성실히 답변해줬다기보다는 자기의 입장만 이제 이야기를 해줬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서는 이 입장에서는 좀 더 그러면 아, 아직 이아이알이 안 떴으니까 요런 것까지 이제 프로세스 상에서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계속 아쉽다는 부분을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항서제약은 이제 Type A 미팅 일정이 잡힌 후 미팅 준비를 위해서 에프디에이로 지적받은 그간에 이제 폼 사팔삼 관련해서 자기들이 이제 뭐 처리했던 부분이라든지 어, 답변한 내용을 엘레바에 이제 공유를 해줬고요. 그 내용을 살펴본 엘레바의 이제 기존에 이제 씨엠씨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뭐, 어, 장성훈 부사장도 있고 정세호 대표도 있고 그간에 에프디에이에서 어, 이제 베테랑들이니까 충분히 이제 이 부분에서 항서측 판단과 동일했다. 어, 동일했다. 그 다음에 이제 브이엘에이 씨엠씨 받은 내용치고는 잘 받았다. 예, 중대한 문제도 없고 답변도 꼼꼼하게 성실히 잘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보여야 될 게 정말 모르겠다. 예. 그러니까 이아이알이 아직 안 떴으니까. 예. 그죠? 이아이알이 떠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하고 이제 이 부분을 정말 모르니까 이제 결국 이제 미팅을 신청하는 상황인데, 어, 좀 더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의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회사가 설명을 해주면 이 부분을 이해하기 좀 더 쉬울 건데요. 그리고 일곱 번째 보면 항서나 저희도 보안 답변 중 어떤 것이 미흡인지 모르는 상황이고 이 내용을 미리 알고 있다는 듯 회자되는 악성 루머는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다. 어, 결국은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Type A 미팅을 합니다. 왜냐면 씨알엘에서 구체적인 부분을 적시 안 해서 이제 보낸 경우는 어, 해외의 어떤 빅파마들도 이런 경우에는 Type A 미팅을 통해서 알아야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제 미팅을 통해서 이 부분은 어, 해소가 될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지적받은 사항이 큰 문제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뭐 공정 관련되는 부분 몇 번 했다고 했고, facility 관련된 마이너 관련되는 부분들도 뭐 처리 가능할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facility 관련되는 마이너 부분이기 때문에 왜 공개를 안 하느냐.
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공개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씨알 레터가 나왔을 때 해외, 해외 같은 경우에는 공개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공개를 하든 안 하든 이 부분도 또 이제 회사의 어떤 의지기 때문에 그 이 부분을 강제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들은 그렇게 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홉 번째는 이제 사실에 근거해서 주요 내용을 알릴 것이나 현재도 그렇고 향후에도 파트너십이 이제 사업의 어떤 장기적인 본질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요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이후에 이제 상황에서는 좀 더 이제 파트너십을 공고하면서 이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회사는 좀 더 이제 시장에 주주 친화적이라고 이제 이야기한다면 어, 리뷰 과정에서 나왔듯이 특별한 문제는 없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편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어, 언제 이제 resubmission을 할 수 있는 정도, 정도인지 이런 때 디테일한 어떤 어, 시장에 이제 알려주는 것이 에프디에이 미팅 이후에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런 분위기로 지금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열 번째 같은 경우는 블로그를 통해 매체를 통해 충분히 알려드리고 있음에도 자의적인 해석이 광범위하게 퍼, 요거는 결국 저, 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 에프디에이 어떤 프로세스를 명확하게 회사가 아이알을 통해서 정세호나 이제 뭐 장성훈 부사장이 있으니까 왜 이런 부분이 있는지를 어, 설명을 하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부분에 아이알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게 국내에서 이제 이런 에프디에이 시도로서 항암제 라인에서 이렇게 이제 시도를 하는 부분들 자체가 어, 그 사례가 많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간에 스물다섯 번의 아이알을 이전에 했기 때문에 지금도 향후에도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부분에 회사가 신경을 쓰는 것이 훨씬 더 어, 주주 가치 제고라든지 주주들에 대해서 어, 더 신경 쓰는 또 회사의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제가 좀 정리해서 이제 좀 살펴드리면 이 과정을 보시면 에프디에이 이제 실사가 이렇게 간다 했잖아요. 그래서 폼 사팔삼이 뜬 상황이기 때문에 아, 떠면 이제 이 요 등급 관련되는 부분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등급이 이제 브이에이아이 이상이 나와야지만 이게 승인이 되는 어떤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등급 자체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씨알 레터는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결국 이제 폼 사팔삼은 실사 이후에 삼십 일 이후에 어, 이 이아이알 보고서를 만듭니다. 그럼 이게 이제 전해져야 되고, 전해지어야지만 확실하게 이제 어, 등급이 처리가 되었다. 그러니까 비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아이, 그, 그 브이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이 떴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떠버리면 이 문제가 없는 건데 이게 안 뜬 상태에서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적사항이 있기 때문에 했는데 이 지적사항에 대해서 시정조치를 서로 response를 하고 뭐 이제 회신을 받고 이러면서 처리를 했다라고 하고 이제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이 부분을 등급을 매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부분을 resubmission까지 어 받는 과정에서 예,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또 뭐 추가로 해야 되는 건지 이거는 이제 칠월 이 일 미팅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어, 이 부분을 이제 기다려서 그 이후에 회사가 어떻게 이제 항서제약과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미팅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지를 어, 참조해서 이제 그 다음 과정이 얼마만큼 빠르게 되느냐, 지금은 다른 게 아니라 빠르게 되느냐, 좀 시간이 걸리느냐, 이 두 가지 어떤 케이스에서 어, 시장 반응이 나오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외에 다른 오해 소지가 없기 위해서는 시간의 문제이고 왜 시간이 걸리는지에 대해서 프로세스를 명확하게 이제 투자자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어, 이 이제 제가 표를 여러 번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Type A 미팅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go no go meeting with FDA, 그래서 resubmission까지 어, 이 기간을 빠르게 어, 가야 되고 어, resubmission을 넣으면 또 바로 그 다음에 가는 것이 아니라 씨디이알에서 이 부분을 제대로 완료했는지를 어, submission의 acceptance letter가 또 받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클래스 일, 이가 confirm이 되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새롭게 PDUFA goal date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다시 이제 기대감을 반영하는 요런 어떤 이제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번 미팅 이후에 어떤 과정이 굉장히 어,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해드렸기 때문에 잘 참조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장중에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